자, 그럼 우리 출발할까요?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
더 묻지도 않고 데려가지.
야, 진짜 여기 두 분이 진짜 고등학생이면 진짜 이 남자들 정말 우울할 텐데. 거기 혹시 고등학생? 고등학생? 예, 거기 아, 고등학생이야? 아, 야, 큰일 났다. 야, 어떡하냐, 야. <laughs> 야, 저 고딩들 말고는 야, 다 커플이야 이제. 니네 어떡할 거야? 어? 아니, 좀 아가씨들 좀 많을 땐 좀 타지. 어? 자, 우리 일단 우리 여기 네 분 먼저. 그거 빨리 여자친구, 오오오오, 우리 회색 바지 언니 떨어. 오오오. 우리 총각 그 다리 갖고는 해결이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좀 다른 것 좀 해야 되지 않나요? 저기 아니 저 우리 여자친구보다 남자친구 지금 얼굴 시뻘게, 야, 얘 얼굴 터지겠는데 이 사람?
더 나는 게 거야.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얼굴이 너무 시뻘거세요. 아니 왜 이렇게 얼굴이 시뻘개지셨어?
혼자만 거부가
우리 여자친구분 그 남친 빨리 얼굴 봐봐요. 지금 당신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겠지.
야, 남자친구 지금 죽을 것 같아 이거 봐.
싹이 나겠지. 꽃이 보이겠지.
저기 언니 빨리 남친 봐봐요. 저 남친 얼굴 봐봐. 지금 얼굴 터지겠어. 지금 얼굴 터지겠다고 지금. 이 사람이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니라니까 지금.
바로 더
어? 그거 좀 여자친구 좀 챙겨봐요, 엄마.
데려가지.
그거 아니 그거 못하셔서 그러신가 본데 그 왼손을 한번 놔보실래요? 우리 남자분 왼손? 왜 아니 그쪽 말고. 아, 거긴 알아서 잘하잖아. 우리 하얀 마스크 엄마. 그거 빨리 왼손 좀 놔봐요. 빨리 왼손. 그 지금 왼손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그걸 왜 또 뒤에 잡아요? 아, 나 야, 그냥 떨어뜨려. 일로 와. 여자친구분 미안해요. 남친이 안 잡아줘서 어쩔 수 없이 우리 언니 떨어뜨려야 되겠네. 좀 잡아라, 좀 잡아. 야, 이 정도면 애 낳는 거 아니냐, 이 여자 진짜. 아, 좀 잡아줘요, 이 나쁜 놈아. 저 아가씨 죽겠어, 저러다가.
이별 때
저기 아가씨, 그냥 이참에, 야, 야, 갈아치워. 야, 어차피 밑에 남자들도 많은데, 언니, 그거 빨리 좀 떨어져봐. 아니, 이 언니 왜 이렇게 버티는 거야? 좀 이럴 때는 좀 나오지, 좀. 야, 이 정도면 애 3명은 낳겠다. 애 3명은 낳겠어, 그냥. 어? 자, 예, 니네 고등학생이라며. 그 옆에 오빠 지금 너희 때문에 일어났잖아, 지금. 걸로 가지 마. 큰일 나, 큰일 나. 어? 아니, 그 왜, 아니, 그 왜 굳이 그 오빠한테 가, 어휴, 오빠한테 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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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야, 살살, 어머, 저 친구 웃는 거 봐. 와, 이 쓰레기. 야, 지금 네 친구 번지 점프했어, 지금 여기서. 야, 지금 웃을 때가 아니라, 야, 쟤 웃는 거 봐. <laughs> 야, 네 친구 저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거기 우리 남자분 죄송해요. 그냥, 야, 이참에 그냥, 야, 네가 도망가면 어떡해. 야, 네가 도망가면 어떡해.
그 여학생, 그 미안한데 그 옆에 언니들은 좀 성격 더러워 보여. 괜히 거기 남의 남친한테 갔다가 발로 싸대기 맞지 말고 일로 와 빨리. 야, 저 친구 저 뒤에서 웃고 있는 거 봐. 아니 좀 잡아줘. 둘이 친구잖아. 너 왜 안 잡아주는 거야? 어? 아니 이 친구 자꾸 날라다니는데 너 안 잡아주면 어떡해. 아니 웃지만 말고. 너 진짜 못됐다. 아니 여기 몇 살이에요? 몇 살? 3학년? 3학년? 그래 19살이야. 아, 한 살만 많았으면 딱 좋았는데. 아, 왜 하필 19이냐. 아. 자, 그럼 우리 넘어갈게요.
그
자, 우리 여기 우리 두 분 커플도 암만 돌려봐도 다 남자들이라서 별로 튀길 데가 없어요.
속도가 잠시가
우리 그냥 커플들이나 좀 괴롭히고 말아야지.
아까
빨리 여자친구 좀 잡아줘요.
그때
이 종각, 그 먼산천하 그 다리 갖고 안 돼, 안 돼. 아, 그렇지, 그렇지. 야, 이러면 내가 불 꺼주잖아. 아, 얼마나 좋아.
오늘은 언제지
아니, 야, 이렇게 불도 꺼주는 놀이기구가 어딨어?
우리와 나좀 바로
이 얼마나 좋아, 이 얼마나. 야, 그거 봐봐. 그 여자친구 딱 그렇게 잡고 옆에 저 총각 3명 봐봐. 그거 봐봐. 되게 불쌍해 보이지, 그지? 그래, 어? 야, 절대 저러면 안 돼. 아니, 왜? 아니, 여자들 많을 때 좀 타지. 미안해 죽겠네. 아니, 그렇다고 얘네 19살 얘네 보내줄 수 없잖아. 얘네. 어? 니네 자꾸 그 옆에 우리 남친한테 자꾸 가, 니들. 어? 그냥 얘네 그냥 보낼까? 저 남친, 저기 남자친구. 어떻게 그냥 보내줘? 어? 알았어, 알았어. 야. 저 남자친구 빨리 보내달래. 야, 보내줄게. 잠깐만 기다려. 이러면 또 내가 바로 보내줘야지. 예. 야, 그 친구 놔봐, 빨리 놔. 놔. 그 옆으로 빨리 보내주게. 어? 같이 가. 저 오빠가 와도 된대. 그냥 가, 빨리. 그렇지, 간다. 어? 조금만 더. 야, 저 남자 진짜 여친 안 잡아주고 얘네 잡아주면 완전 멋있는데요.
자꾸만 주는 척
자, 우리 여기 총각들도. 아, 오늘 희한하게 이 안경 쓰고 이 애니메이션 많이 보게 생긴 애들 많네.
눈물
아니, 오늘 금요일인데 왜 이러지? 어?
흘러나와 세상이
아, 오늘 애니메이션 하는 날인데 희한하네.
보이겠지.
자, 우리 거기 총각, 그 뒤에 봐봐, 그 애들 왔잖아. 그 고3, 고3. 어? 어이 총각. 야, 여친 신경 쓰지 말고 네가 보내달라며.
않을게.
아니야, 아니야. 야, 왜 거기 보내줬잖아. 불 꺼줄까, 불 꺼줄까? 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우리 여기도 넘어갈게요. 우리 여기 커플도. 자, 조금만 더 힘내세요. 아, 진짜 저 불쌍한 총각들 어떡하냐. 아니, 저렇게 잘생기고 키 크고, 아니, 멋있으면 뭐하냐고. 아니, 여자가 없는데, 여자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 포인트가 이게. 어? 자, 우리 잠깐만 쉬는 시간 드릴게요. 우리 30초 쉴 거니까 뒤에 앉아보셔도 됩니다. 자, 어깨도 좀 풀고 팔도 좀 주무르세요. 우리 쉬는 시간 드릴게요.
별거겠니 everything
자, 그럼 힘내세요. 우리 좀 더 세게 가야 되니까. 자, 이제부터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 저 우리 저 커플을 빨리 찢어놔야 되겠어요.
자 생각이
여기 우리 총각들한테 어떻게 기회를 한번 줘야 되나?
all day
딱 봐도 우리 저 하얀색 마스크 저 총각 여자친구 절대 안 잡아줄 것 같은데, 그죠? 안 잡아주실 거죠? 그죠? 아, 그럼 또 우리 회색 바지 언니 바로 떨어뜨려야지. 이리 와. 언니, 거기 애 그만 낳고 좀 이리 좀 와봐요. 그 독사 같은 사람아. 아니 어차피 그 옆에 남자가 잡아주지도 않는데, 좀 한 번만 좀 떨어져 봐요. 아우, 이 독사 같은 사람 좀 나. 야, 이 정도 처절하게 탔으면 이제 떨어져도 돼. 이리 좀 와봐요.
이젠
아니 저 아가씨 무슨 손에다가 본드를 발라놨나? 이게 왜 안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 그렇지, 나왔다. 조금만 더. 아우, 쟤 또 뒤집었네. 이 독사 같은 사람 진짜.
필요했겠마.
와, 진짜 이 아가씨 대박이네. 야, 이 남자가 더 대단한. 아니 진짜 안 잡아주실 건가요? 야, 이러다 큰일 나겠는데 여기 커플. 어? 자, 우리 거기 고딩들도 너 봐봐. 너 아저씨가 그 맨발 벗고 타면 안 된다 그랬지. 야, 너 네 발바닥 빨리 봐봐. 지금 어떻게 됐나 너 봐봐. 야, 그걸 왜 뒤로 봐? <laughs> 앞으로 봐야지. 뒤로 보면 사람들이 다 보잖아. 아니 뒷모습은 앞만 봐도 그냥 아가씨인데, 아니 왜 하필 고3일까? 아니 한 살만 더 많으면 얼마나 좋아. 아, 아쉬워 죽겠네 진짜. 우리 여기도 우리 종각 그 옆에 고3 신경 이제 그만 쓰고 빨리 여자친구 신경 써요. 그 혼자 이상한 거 하지 말. 그렇지. 아이, 아니 혼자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좀 여친 좀 신경 좀 쓰라니까 진짜.
Wanna go back.
야, 잠깐만 기다려봐. 이 아가씨가 어디 그 총각, 아니 그 왜 궁뎅이는 왜 자꾸 밀어요?
개밖에
<laughs> 언니 때문에 그 남자 자리 없잖아요 저쪽에.
같은 텐션
어허, 이 아가씨가 아주 오늘, 아니 어차피 손에 본드도 발랐으면서, 어? 아니 왜 자꾸 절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와서 도와달라고 하지 그냥.
않아도 같지가 않아.
자, 우리 여기 넘어갈게요. 우리 여기 커플들도 두 분 데이트 잘하셨어요. 빨리 여자친구 지금 2급 상황이잖아. 빨리. 아이, 그렇지. 요거 하면 내가 또 바로 묶어주잖아. 아이, 얼마나 좋아.
혼자만 맴돌지
원래 사랑하는 여자친구는 저렇게 잡아줘야 돼.
생각
그래야 여자친구가 힘들 때 오빠 겨드랑이 냄새 맡지. 원동력이지, 원동력. 어?
두근두근대.
자, 우리 여기 총각 세 분도 조금만 더 힘내요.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 야, 이번엔 남자들이 이상한 애들이 되게 많아. 죄다 다 이러고 버스 타고 있어. 야, 그냥 니네 버스 타고 다 집에 가면 안 되냐? 이럴 거면? 어? 아니 왜 이게 멋있다고 생각하지? 하나도 안 멋있는데 이거. 어? 자, 우리 여기 고딩들도 수고 많았어. 우리 조금만 더 힘내. 이제 마지막이니까. 자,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우리 이제 마무리 정리하러 갑니다. 자, 타시느라고 고생들 했고요. 자, 흔들내세요. 우리 이제 마무리니까 마지막은 자, 이렇게 다 같이 날려드리면서
나를
자, 호흡들 잡으세요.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커플들도 편안하고 수고했고. 아, 우리 고딩들 진짜 부탁이야. 그냥 좀 학생답게 좀 입으면 안 돼? 아우, 요즘 애들이 성장이 너무 빨라. 아, 이러니까 옆에 그 오빠들이 다 그냥 이러는 거야. 오해하잖아, 오해. 너 왜 그 언니한테 또, 야, 너 큰일 나, 그 언니 조심해. 저 봐봐, 저 발가락으로 막 사람 찔른다니까 너 조심하라고. 야, 진짜 우리 하얀 마스크 총각 진짜 아무것도 안 하네. 와. 야, 저 정도면 그냥 헤어져야 되지 않나요? <laughs> 자, 우리 마지막은 우리 여기 총각들도 수고 많이 했고요. 자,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우리 타시죠 반대쪽 자리대로 나가시면 되고요. 우리 커플들 오늘 데이트 잘하세요. 자, 우리 마무리 여기까지 운행해 드릴게요. 자, 고생들 많이들 했습니다. 자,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돼요. 안녕히들 들어가세요. 자, 이용하신 분들.